네, 안녕하세요. 탑삼성공인 홍승철 소장입니다. 내일부터 이제 긴 연휴가 시작이 되죠. 그래서 많은 분들 이제 물건 둘러보시라고 어, 제가 몇 가지 물건 공개적으로 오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내해드리는 물건은 어, 이제 안성시 보개면 적가리에 있습니다. 보개면 적가리, 지금 화면에 보이듯이 이렇게 이 차선 변에 거의 직사각형 모양으로 접해져 있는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고요. 그리고 어, 이 해당 이 차선에서 조금만 가면은 여기가 이제 원형교차로가 있는 사거리가 되는데요. 이 사거리에 있는 도로는 삼백이십오 번 도로가 됩니다. 삼백이십오 번 도로. 왼쪽 이쪽 방향으로 이쪽 방향으로 가면 이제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가는 거고요. 여기서 한 삼 킬로미터만 가면 고삼 바우덕이 아이씨가 있습니다. 고삼 바우덕이 아이씨까지 한 삼 킬로미터니까 자동차로 한 오 분 정도 걸리겠네요. 그리고 이 오른쪽 방향으로는 이제 안성 시내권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짧게 핵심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번은 경기도 안성시 보개면 적가리 이오칠 다시 사 번지입니다. 땅 모양 좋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안성 땅 투자하실 분들은 이 위성 지도를 통해서 위치 파악이 한 번에 되셔야 됩니다. 지금 해당 토지에서 삼 킬로미터 위로 올라가면 여기가 고삼 바우덕이 아이씨예요. 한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 삼백이십오 번 도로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이제 안성 구시가지가 있고, 바로 여기는 안성맞춤 아이씨가 있고, 그 아래는 동신 산업단지, 이번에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로 국가에 신청 들어간 곳이고, 그리고 아직은 모르지만 이쪽이 역세권, 안성 더블 역세권 개발 후보지 영순위가 이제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보개면 적가리는 네, 어, 가장 이상적인 지리적 입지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고삼 아이씨가 들어오는 쪽과 안성맞춤 아이씨 들어오는 쪽에 이 삼백이십오 번 도로를 경유하고 있으면서 해당 토지는 유일한 이 차선변, 네, 이 차선변에 접해져 있는 땅이 되는 겁니다. 지번은 보개면 적가리 이오칠 다시 사 번지예요. 드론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여기 이 차선 도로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 여기서 정확하게 이 해당 필지 절반입니다. 절반에 해당되는 팔백삼십칠 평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 차선 도로 잘 접해져 있고요. 네, 계속해서 드론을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요 앞에 사 차선 사거리가 만나게 됩니다. 이 사거리에서 이쪽 방향이 고삼 바우덕이 아이씨, 오른쪽은 안성맞춤 아이씨가 있는 안성 시내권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제가 지금 이거는 최근에 찍은 거고요. 그리고 올 초에 찍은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것은 올 초에 지금 찍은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자, 지금 여기서 지금 여기 산 까고 있잖아요. 여기가 지금 고삼 바우덕이 아이씨 지금 보여지는 거예요. 눈에 지금 보이고 있네요. 공사하는 모습이. 쭉 가다가 여기가 삼거리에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삼거리에서 이쪽 방향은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가는 방향이고요. 이게 지금 보개 초등학교, 새로 신축한 초등학교가 되는 겁니다. 지금 이 도로가 삼백이십오 번 도로예요. 이 앞에 넓은 도로가. 그래서 고삼 아이씨가 보이네요. 삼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습니다. 해당 토지 정확한 네, 지적은 이렇게 모양을 갖추고 있고요. 거의 완벽하게 직사각형에 가깝죠. 용도지역은 제가 생산관리라 했는데 생산관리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죠. 하도 계획관리, 자연 녹지만 찾다 보니까 생산관리는 계획관리의 한 단계 밑에 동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계획관리에 맞는 건축행위가 있는, 개발행위가 있는 것이고, 생산관리는 생산관리에 맞는 개발행위가 있는 것, 있는 거예요. 지금 이 해당 토지 이 차 선변 생산관리 땅에는 이런 목적을 가지신 분들이 가장 어울려요. 뭐냐면 공장이나 창고라든가 아니면 소매점이라든가 아니면 뭐 야적장이라든가 주기장이라든가, 네, 이런 목적을 가지신 분들이 실수요로 사용하시기, 그리고 투자이신 분들은 추후에 이런 실수요자분들한테 되팔기 위해서 이렇게 고삼 아이씨가 개통되는 거 기다리고, 그리고 역세권 개발되는 거, 뭐 산업단지 개발되는 거, 그런 거에 맞춰서 주변의 땅값은 계속 올라갑니다. 지금 현재 삼백이십오 번 도로가에 있는 계획관리 기준으로 보면, 대지 기준으로 보면 땅값이 한 삼백오십에서 한 사백만 원 정도 합니다. 삼백오십에서 사백만 원 정도 계획관리 기준으로 하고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땅은 지금 해당 토지 바로 옆 필지까지, 이 옆에 필지까지 여기는 다 계획관리입니다. 여기는 싹 계획관리예요. 이 땅부터가 생산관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도지역의 종상향을 제가 논하지는 않지만 그거는 진짜 거기에 기대는 투자는 투자가 아니거든요. 그거는 복권을 로또 사는 거나 마찬가지인 건데, 이 해당 토지는 지금 이천이십 년에 재정비를 통해서 생산관리로 지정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한 이천이십오 년, 지금으로부터 한 이 년 정도 남았죠. 그때 또 한 번의 재정비가 들어갔을 때 안성은 계속해서 커나가는 산업도시의 역할을 할 거기 때문에 도시가 커지려면 세수를 걷기 위해서라도 자유롭게 개발을 하-, 하게끔 풀어줄 수 있는 계획관리를 많이 만들어 놔야 됩니다. 시 입장에서도, 경기도 입장에서도. 그러다 보니까 계획관리보다 한 단계 밑에인 생산관리가 재정비를 통해서 한 단계 윗단계인 계획관리로 용도지역 종상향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제가 지금까지 딱 두 번 그런 경험을 해봤습니다. 예, 강원도 원주, 특히 서원주 쪽에서 이 차 선변에 있는 똑같은 이런 생산관리를 제 고객분 사드렸는데 사드리고 일 년 만에 계획관리로 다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 땅은 그럴 가능성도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생산관리는 생산관리에 맞는, 네, 생산관리라 그래서 공장 안 되는 거 아니지만 식품공장, 도정공장 등 폐수압, 이렇게 대기 환경 오염이 나오지 않는 그런 조건부로 허가가 나는 겁니다. 그러한 공장들, 소매점 이런 것들은 얼마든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거 하실 분들이 가장 어울려요. 뭐냐면 제가 샘플로 많은 예시를 들어드리는데, 제 고객분 용인 초부리에 있는 소매점으로 허가받은 창고처럼 보이잖아요. 우리가 개발행위를 창고로 받느냐 소매점으로 받느냐, 근데 실제 모양은 창고 모양처럼 똑같은 용도로 쓰는 거예요. 근데 허가받는 이름을 창고로 받냐 소매점으로 받냐 달라지는 겁니다. 초보분들은 헷갈리실 텐데, 그래서 이런 것들, 네, 이런 거 쓰실 분들 많잖아요. 개인 사업, 사업하시는 분들. 생산관리에서 이런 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해당 땅도 자, 이런 건물 지어서 내가 직접 쓰실 실수요자분들 좋고요. 아니시면 추후에 이런 땅을 필요로 하는 실수요자분들한테 되파는 투자 목적도 너무나 알맞은 땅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본다면 이 땅에서는 생산관리에서는 생산관리와 계획관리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요, 식당과 카페가 되냐 안 되냐의 차이예요. 계획관리는 식당 카페 됩니다. 근데 생산관리는 식당과 카페가 되지 않아요. 예, 그런데 아이디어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뭐냐? 여러분들 절대농지에 카페가 가능한가요? 절대농지 안 되잖아요. 우리가 농사만 짓는 걸로 알고 있잖아요. 아니면 농가주택이라든가 농어민주택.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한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유튜브에서 용인 리프플레이스 한번 검색 한번 해보세요. 이게 절대농지에 지어진 카페입니다. 절대농지에 어떻게 카페가 지어져 있어? 예, 제가 설명드릴게요. 근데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건물 외관도 완, 완벽한 카페잖아요. 그쵸? 건물 외관도 여기 보시면은 자, 리프플레이스 이용 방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니, 카페인데 무슨 이용 방법이 있어? 예, 맞아요. 여기는 카페가 아닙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카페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인원수대로 입장권을 구매를 하는 겁니다. 입장권. 입장권을 구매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입장권에는 커피나 음료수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양한 체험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즉 여기는 카페처럼 외관은 그리고 실제 운영도 카페처럼 하고는 있지만 우리가 개발행위를 허가를 받을 때 여기는 동식물 관련 시설로 허가를 받은 겁니다. 절대농지에는 농, 농식물 아니면 동식물, 그쵸? 그런 식으로 허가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유튜브 이렇게 보시면은 보시면 안에 실제 카페랑 똑같은데 이렇게 뭐 염소도 있고 뭐 이렇게 뭐 햄스터 이런 것도 있고 동물들을 체험할 수 있는, 네, 체험할 수 있는 체험 시설입니다. 근데 누가 이걸 그렇게 생각을 하겠어요? 그냥 카페지. 그쵸? 네. 아이디어만 있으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용인 쪽 아까 거기 보시면은 거기가 이제 원삼면 사암리거든요. 여기도 보시면 농림지역, 그쵸? 그러면서 여기 써 있잖아요. 어, 농업진흥구역이에요. 농업진흥구역, 그쵸? 그리고 자연보전권역이고 농림, 농업진흥구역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와 같은 네, 체험형 카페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이 토지에서도 절대농지에서도 되는데 생산관리 안 될까요? 얼마든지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디어의 싸움이에요. 그래서 이 해당 토지는요, 지금 이쪽에 요건데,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체험형 카페 이런 것들은 좀 더 고속도로도 개통되고 시간을 갖고 추후에 몇 년 후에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당장에는 이런 식품과 관련된 폐수나 대기 오염이 나오지 않는 공장하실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야적장이라든가 아니면은 소규모 아까 제가 샘플로 보여드렸던 그러한 소매점으로 허가받아서 창고처럼 쓰실 분들, 네, 그러한 분들 목적으로 가장 좋고요. 추후에 그런 분들한테 되파는 목적을 가진 투자성으로도 너무나 괜찮습니다. 말씀드렸지만 바로 옆에는 전부 다 계획관리예요. 계획관리 이 부분. 그래서 재정비가 들어갈 때 이 땅이 바로 옆에 붙어있는 생산관리라서 계획관리로 용도지역 종상향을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삼백이십오 번 도로가에 절대농지들 많잖아요. 근데 그런 절대농지가 풀릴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이건 투자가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예, 하늘의 운명에 맡겨야 되는 거지만, 이런 생산관리가 재정비를 통해서 용도지역 종상향이 될 수 있다. 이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논리적인 기대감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팔백삼십칠 평이고요. 가격은 평당 백오십, 십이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네, 관심 있는 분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